아빠 어디가?
할머니 살던 집에 한번 가보려고.
맞아. 너무 으스스해. 음. 아빠가 그 성을 알아? 여기 한번 들어온 사람은 말이야.
어, 저, 조금만 더 가보자.
아, 아빠 안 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충희 박사와 공포 특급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전 여기는 폐가 체험입니다. 자, 여러분 같이 가시죠.
여기가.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전 이충희 박사입니다. 여기 우리 외할머니 집이, 집에, 집이 살던 집이었는데요. 이사를 갔습니다. 아직도 여기 살고 있죠. 그런데 여기가 폐쇄되었습니다. 무서운 본고지인데. 어? 여기 귀, 귀신의 흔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설마 고양이 콩콩일까요? 한번 더 가보겠습니다. 누가 의자를, 멀쩡한 의자를 버려놨습니다.
이런, 여기가 예전에 팔팔칠 번지 충희 외할머니 집이었습니다.
어, 저기 마침 고양이가 갔습니다. 제 눈은 저쪽에 봤습니다.
와, 지금 집에 들어갈 수 없게 문을 다 막아놨군요.
맞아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음. 아, 아빠, 이렇게 막 올라가면 안 돼.
안에 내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조금만, 아, 좀 놔보세요.
아, 안 돼! 안 된단 말이야!
알아서 들어가진 않을게요.
와, 진짜.
오후 세 시입니다.
이렇게 대부분이
음, 내부에 들어갈 수는 없게 만들어놨네요.
모두 무서워. 아, 저건 우리 할머니가 쓰던 바구니였습니다.
할머니가 담그던 김치 뚜껑입니다. 김치통이네요.
김치통입니다.
네.
이렇게 쓸쓸하게 버려두다니. 어, 가자. 누가 발소리가 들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니, 아니.
이걸 치워야 할 것 같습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아, 아빠! 아, 아빠! 아빠! 이렇게 가면 어떡해! 아빠!
가지 마!
아, 문이 잠겨 있네요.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지 말라고 그랬잖아.
네.
이거.
그럼 할머니 폐가 체험 마무리를 해주세요. 어, 어, 어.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그리고 이상한 곳은 절대로 가지 마십시오. 혹시라도 곤, 센 곤지한 귀신이 있으니까 가요.
네.
바이.
바이.
진짜.